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지금 믿차 어플에 새롭게 등록될 매물 바로 이 옆에 보이시는 어, 요새 너무나 많이 찾고 있는 매물이에요. 싼타페DM 모델 되겠습니다. 자, 싼타페DM 모델 중에서도요, 이 차량은 이 점 영의 이륜구동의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제가 솔직해가지고 다 보이잖아요. 너무너무 괜찮은 친구거든요. 자, 이 차량 지금 이천십오 년 삼월에 등록된 키로수는 좀 많아요. 십칠만을 타긴 탔는데 가격대가 어, 지금 보니까 천, 천이백구십만 원. 네, 천이백구십만 원이 나와 있네요. 자, 이 차량은 Exclusive 등급에 지금 뒤쪽에 있는 파워 테일게이트, 그러니까 파워 전동 트렁크, 삼 인승 삼 열 도어 플러스 리어 에어컨까지 추가 옵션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한 무사고 차량 함께 보시죠. 자, 이 차량 굉장히 인기 많은 차량이죠. 싼타페DM 모델 중에서도 약간 남색 계열이라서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데이라이트가 굉장히 멋스럽게 느껴지고요. 아주 깨끗한 차량이네요. 자, 트레드 같은 경우 많이 안 남아 있습니다. 지금 어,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이십 퍼센트. 자, 이삼오 오알 십구 인치고요. 지금 휠 상태는 아주 깨끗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편으로 가볼까요? 자, 뒷트레드도 지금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고요. 타이어는 좀 역시 십칠만을 타가지고 좀 갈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은, 어, 리어 램프가 되어 있고요. 어, 헤드램프가 엘이디로 굉장히 발광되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파워 전동 트렁크, 네, 매직 테일게이트가 지금 추가 옵션 패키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자, 이천십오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인데 굉장히 깨끗하죠. 자, 그리고 이 차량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 열 추가를 하셨어요. 그리고 뒤에 리어 에어컨이 추가가 된 옵션 패키지고요. 그래서 넉넉하게 칠 인승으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차박용으로 너무 좋죠. 이제 봄바람이 살랑살랑 흔들고 있으니까 이제 놀러 가야 될 때가 왔죠. 자, 뒤쪽에 수화기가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이렇게 안전벨트까지 시트를 지금 이렇게 눕혀놨는데 새 거라고 보이시나요? 안쪽에 지금 손잡이도 떼어놓지 않은 상태. 음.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유브이는 파워 전동 트렁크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약간 세단보다 좀 무거운 차체 문이 있어서. 자, 열선 시트가 뒤쪽에 들어가 있는 Exclusive 등급의 차량이고요. 수동 형식의 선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십칠만을 탔지만 정말 많이 타셨어요. 하지만 그래도 관리가 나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 특유의 디젤 떨림은 뭐 당연히 좀 있긴 해요. 자, 안쪽에 B pillar 쪽에 에어 벤트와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 여기에 전동 시트, 미끄럼 방지, 차세 제어 장치, 에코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버지 피셜 삼십만 원 타도 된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근데 관리를 좀 잘, 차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 디젤을 타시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전화 받으실 수 있고요. 핸즈프리, 열선, 에이씨씨, 그리고 트립 컴퓨터 들어가 있죠. 자, 앞쪽에 제가 말씀드릴 십칠만 십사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오, 굉장히 많이 탔어요. 네. 이 차가 되게 좋으셨나 봐요. 이티씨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공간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에다 뭐 이렇게 소중한 기품들을 넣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에 내비게이션은 파인 드라이브면은 이건 싸제 같거든요. 네, 싸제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오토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포트라든가 이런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로 여름을 잘 날 수 있고 겨울을 잘 날 수 있는 좌우로 운전석에 시트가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변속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여기에 뒷다리. 자, 안쪽에 이런 공간성. 음, 근데 십칠만 탄 거 치고 엄청 깨끗하게 잘 쓰시지 않았나요? 자, 거울을 전 불이 지금, 어, 잘 들어오고, 그래도 이런 거를 확인을 해줘야지. 자, 이쪽에도 불이 잘 들어옵니다. 자, 앞쪽에 가서 설명 마저 도와드릴게요. 음. 자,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의 백십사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인, 어, 매직 테일게이트, 파워 테일게이트 뒤쪽에 들어가 있고 삼 열에 리어 에어컨과 삼 열 추가를 하셨죠. 자, 이 차량 제가 봤을 때는 키로수가 조금, 그쵸? 좀 많긴 한데 그만큼 감가가 많이 돼서 가격 면에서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요, 바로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되었습니다.